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고일 <clears throat> 삼월 학력평가 문학에서 현대소설 도도한 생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제가 시험지를 접하고 어? 이게 어떤 작품이지? 라고 조금 당황했는데 앞부분에 줄거리도 없고 줄거리라고 하는 것은 중약 부분의 줄거리밖에 없었죠. 하지만 이런 낯선 작품을 만났을 때는 여기서부터 앞부분의 줄거리가 없는데 여기서부터 글을 읽는 것보다는 여기 중약 부분의 줄거리를 읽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왜냐면 보세요. 아빠의 빚보증 때문에 가게가 집안 살림이 어려워졌지만 엄마는 피아노만은 빼앗기지 않고 싶어 했다. 그러면 이 작품의 제목은 도도한 생활이고 가난해졌지만 피아노만은 빼앗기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게 도도한 생활이겠죠. 이렇게 낯선 작품인데 어떤 흐름의 내용일 것인가를 중약 부분의 줄거리지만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학 진학을 앞두고 언니의 서울 반지하방으로 이사하게 된 나는 반지하방입니다. 가난함. 피아노를 가지고 가 달라는 역시나 상황에 어울리지 않게 피아노를 가져가 달라고 했습니다. 도도한 생활이겠죠. 정말 극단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자, 이 부분만 읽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실제 모의고사를. 윗글의 서술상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동일한 사건의 여러 인물, 서술자 교체, 이야기 외부, 그럼 이건 삼 인칭이죠. 사건에 개입되지 않은 인물의, 이거는 관찰자죠. 이야기 내부의 서술자가 인물의 행위를 묘사, 그럼 이야기 내부니까 일 인칭이죠. 그러면 일단 위에만 잠시 보고 주인 남자가 언니를 불렀다. 언니는 그러면 나죠, 이거. 나가 여기도 내가 보이죠? 그럼 안이 있죠? 몇 번일까요, 답? 오 번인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도 나머지들은 시간 관계상 넘어가는데 완전히 네 문제 전부 다 답을 찾는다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중약 부분의 줄거리를 읽고 여기서부터 읽으면 훨씬 더 수월하게 훨씬 더 수월하게 작품을 해석하고 완벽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으실 것입니다. 자, 저희가 정리한 내용 보시면 피아노가 중심 제재로서 가장 중요합니다.
밑에 보시면 보통의 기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이제 자식을 기르면서 보통의 기준으로 해줘야 되는 것들, 놀이공원에 가고 엑스포에 가는 것, 어느 시기에는 어떠어떠한 것을 해야 한다라는 일반적인 생각들. 하지만 막상 엑스포에 가고 박물관에 갔을 때 그러면 세 가지죠. 놀이공원에 가는 것, 엑스포에 가는 것, 박물관에 가는 것. 그렇게 재미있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나를 이렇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이 듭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또 해당 작품을 가지고 내신 대비를 하시는 학생들도 계시죠? 그러면 학교 선생님께서 방금 보여드린 이 문제를 그대로 내시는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 일명 문제 채우기용인데 조금 그렇기는 하죠. 하지만 모든 학교에서 그러지는 않습니다. 해당 지문을 가지고 문제를 출제, 즉 변형하거나 새롭게 출제를 하는데, 그렇게 출제를 하실 수가 있는데 당연히 아시다시피 그러면 뭐죠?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일치 유형, 내용 일치 유형으로 출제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 말고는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있는 피아노, 그리고 일 인칭 주인공 시점, 이러한 서술상의 특징에 관한 것입니다. 근데 방금 제가 이 작품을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라고 했는데 조금 애매하거든요. 어머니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일 인칭 관찰자 시점이라고도 볼 수도 있고, 하여튼 확실한 것은 일 인칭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자, 어찌되었건 그래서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라는 것, 이러한 것들을 조금 틀리게 바꿀 수도 있고 내용 일치 유형으로 출제를 하실 수 있으니 정확히 기억하고 있으시길 바랍니다. 암기해라는 것은 아닙니다. 자, 누구나 겪는 평범한 유년의 프로그램, 놀이공원 가고 엑스포 가고 박물관 가는 것 다 했습니다. 자, 하지만 힘들었습니다. 어머니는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은 없었지만 매우 풍족한 건 아니었습니다. 왜냐면 엄마가 이제 피아노를 사줬는데 앞에서 나왔었던 그 일반적인 것에 포함되는 것, 근데 그것 중에서는 가장 가격이 조금 경제적으로 조금 많이 부담이 되는 거죠. 자, 그것이 들어오니까 우리의 삶의 질이 한 뼘쯤 세련돼진 것 같았다라고 했고, 그 피아노에 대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묘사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시면 우리 가족은 생계와 주거를 한 건물 안에서 해결하고 있었다. 그렇게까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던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지만 피아노를 살 정도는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피아노를 샀으니 피아노를 연주해야 되겠죠. 피아노를 연주했다.
그러다가 누구를 만났냐면 외계인을, 외계인, <laughs> 죄송합니다. 외국인을 만났는데 백인 남자가 손뼉을 치며 원더풀이라고 했더니만 부끄러웠습니다. 이런 것들도 내용일치로 출제가 가능하겠죠. 한마디 했습니다. Thank you. 어, 여유롭네요. Thank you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이었고 정리가 잘 되죠. 자, 그리고 중력 부분의 줄거리 아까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피아노만을 빼앗기고 싶지 않아 하셨던 이유는 어머니에게 마지막 남은 자존심이자 자식을 위해 마지막으로 지키고 싶었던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자, 제가 여기 이거 달아놓은 마지막이란 단어가 조금은 애매하기는 합니다. 뭐 어머니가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아주 극단적인 상황, 최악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근거는 조금 부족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가게가 어려워졌다라고 하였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이런 설명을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언니의, 언니의 표정은 뜨악했습니다. 왜일까요? 반지하방에 피아노를 들고 왔기 때문이겠죠. 정말 뜨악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하죠. 여긴 반지하야. 상황에 어울리지 않는 대상입니다. 나도 알아. 알고 있죠. 그러나 어쩔 수 없이 그러한 어머니의 마음, 피아노는 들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팔지 않으려고 하는 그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막 힘들게, 정말 힘들게 뭐를 옮기고 있는 거고, 피아노를 옮기고 있는 것이고, 기본적으로 읽어보셔야 되기는 하겠지만 그냥 내용 일치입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매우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주인 남자입니다. 한마디 했습니다. 치지도 않을 피아노를 왜 갖고 왔느냐, 왜 갖고 있느냐라는 반응입니다. 이러한 이기적인 반응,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것, 이러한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저희가 제공하는 문제가 여기 일 번에서 사 번이 학평 변형 문제라고 해서 조금만 바꾸어 놓은 것이거든요. 실제 문제를 일 인칭 시점 찾으면 되겠죠. 요, 요 작품 내부의 서술자라고 해서 끝까지 안 보고 속으시면 안 됩니다. 전지적 시점 아닙니다. 공간의 이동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중략 부분의 줄거리를 기점으로 해서. 그러나 서술자가 변화하는 것은 아니죠. 선지 끝까지 보셔야 됩니다. 신뢰성이 부족하다? 아니죠. 중심 소재 뭐였죠? 피아노였죠. 다양한 사건 일어나죠. 이야기 내부의 서술자 일 인칭 맞죠? 정답은 일 번이죠. 이런 식. 이런 식의 문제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 광고하고 있네요. 대놓고. 대, 뭐 어차피 저희 거니까 <laughs> 광고하는 겁니다.
보시면 여기는 이제 저희가 제가 직접 집필을 했습니다. 어디에도 없는 문제입니다. 도도한 생활이 실렸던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출제를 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이제 그냥 기본적인 문제, 서술상의 특징 묻는 문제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수능형 문제, 이 작품 혹시 아시나요? 박재삼 선생님의 추억에서 어머니의 사랑, 어머니의 안타까움, 어머니의 힘든 삶을 느낄 수 있는 작품인데, 이러한 작품들도 같이 이렇게 실어 놓아 가지고 음, 함께 출제를 해 놓았습니다. 학교에서 혹시 서술형 문제로 출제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서술형 문제도 간단하게 출제를 해 놓았습니다. 자, 오늘도 학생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